G629 세상의 마지막이 시작되다 첫째 날 QT입니다. 세상과는 다르게 로마서 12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앞선 본문에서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선언합니다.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도리어 구원을 받을 만하지 않다는 것을 역설합니다. 자격과 근거가 있어서 받은 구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새로운 삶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베푸신 자비입니다. 우리는 이전에 살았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방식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러므로 이전과는 달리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권면합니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진 우리는 죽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스스로 호흡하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십자가의 생명만이 살아있는 이유가 됩니다. 바울은 이런 새로운 삶의 방식을 한 문장으로 설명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이가 우리의 주인이 되시니 세상이 주인 되는 삶을 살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살아가지 말라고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를 살게 하신 주님의 뜻대로 존재해야 합니다. 세상을 본받지 말라는 것은 세상을 무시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항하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며 무엇이 선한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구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하며 존재하는 세상의 방식을 받아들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들은 아닙니다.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방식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기 때문에 새롭게 변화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양식은 세상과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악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은혜를 입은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 가운데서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바울의 권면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를 입은 한 사람, 세상을 본받지 않고 도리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